어, 잠시 후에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구 과장님, 내빈, 내빈 명단 주세요. 명단 갖다 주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 진행을 맡은 육이오 철수지구 사무처장 김평건입니다. 지금부터 서구 육이오 참전 유공자 효역과 보훈가족 위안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다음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학재 국회의원님은 국회 일정이 바쁘셔서 이한종 보좌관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국회 국감 중이라 신동근 국회의원님도 이상규 보좌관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서구갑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이행숙 자유한국당 서구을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규술 서구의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권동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인갑 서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우창 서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정영신 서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은 서구 보훈회관 단체장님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신영 대한상이군경회 인천 서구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잠수 어, 전몰군경유족회 인천시 서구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
김영순 전문 군경 미망인의 인천 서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봉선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유공자의 인천시 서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무겁게 간다.
김병국 월남 참전자의 인천 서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종덕 고엽제 전우회 인천 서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대호 특수임무유공자의 인천 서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조남춘 유족 인천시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멀리 육이오 참전 유공자의 인천시 지부장님이신 고융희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지부 부지부장님이신 조성관 부지부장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최은순 구의회 의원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순서가 지났으면 소개드리겠습니다. 김원배 통합방위협의회 위원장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백경자 주부환경서구지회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순석 서구자원봉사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태수 연희동 방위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중에 오시는 내빈이나 혹시 빠지신 내빈이 있으시면 진행 중에 추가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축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축사 전에 먼저 지회장님께서 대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제가 마이크 잡아보지 못해서 서툴러요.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가족 여러분, 그리고 보훈가족 여러분, 육이오 참전 호국영웅 여러분, 이 행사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이재현 서구청장님 모두 감사합니다. 예, 연례 행사로 실시되는 이 행사를 우선 예, 절차상 문제가 조금 있어서 먼저 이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내년부터는 우리 구청장님이나 혹은 담당관하고 협의를 해서 이 행사를 유월 달에 실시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구청에서 육이오 행사를 실시해주고 있는데 그 행사를 바로 가을철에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우선 드려드립니다. 예. 여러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가 구십구 년째 됐죠. 이와 비례해서 참전했던 우리들의 나이도 평균 나이가 구십 세가 됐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구십 세 하면 하늘같이 생각이 됐어요. 근데 우리 의료기술의 발달, 의보의 활성화 등의 힘입어 우리가 오래 살고 있는 더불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벌써 죽었어야 될 나이였었는데 옛날 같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지금 기약된 시간이 없어요. 저희들에게는. 그런데 이 보훈단체 이것은 영원할 것입니다. 육이오 참전유공자라는 이것은 앞으로 십 년이면 언제 있었던가 하고 내리 속으로 사라질 운명에 놓여있다 하는 말씀을 우선 드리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정치하시는 분들 참석하셨습니다. 이 말씀 하기 전에 저기 서 있는 구의원님들 제 말씀 복귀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미안합니다. 수석에 해서 미안합니다. 제가 좀 서툴러서 이런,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이 우리의 목을 쥐다시피 하고 우리 예산 다루신 분들인데 이렇게 벌 때렸어요. 미안합니다. 벌은 내가 받겠습니다. 네. 우리들의 지금 생활 상태를 잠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예정도 안 했던 말씀 잠깐 하려고 합니다. 시정부에서 구하고 시에서 우리한테 주는 이른바 명예수당이 십삼만 원이에요. 정부에서 준다는 것이 삼십만 원. 그래서 사십삼만 원의 명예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더 붙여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돈도 많다면 많은 돈이죠. 그렇습니다. 그 적다, 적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왜 무슨 장사가 많은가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하면은 답변, 답변 드립니다. 우리를 일으켜 나라를 지켜낸 호국영웅이다. 당신네들이 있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현재 이와 같이 발전된 생활상을 갖고 있다 하는 얘기를 정치하시는 분들 다 일률적으로 사, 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 똑같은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예우하는 예우 태도는 빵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말씀드려요. 왜냐? 오이시디 국가 늘 얘기를 많이 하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가 명예수당이 창피한 얘기예요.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명예수당을 많이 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뭐 그 백만 원, 이백만 원 달라는 그런 얘기가 또 아닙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다 지급되는 그 돈, 그것만이라도 올려달라는 얘기예요. 그것도 무리입니까? 네, 앞으로 그 수준까지는 무난히 달성되리라 이렇게 희망을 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오이시디 국가 이렇게 운운했는데 오이시디 국가 가보진 않아서 몰라요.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지금 다 공개 행정대로 하고 있죠. 우리를 침략했던 그 자들 중에서도 그 나라의 국가유공자라. 그럼 그들은 지금 어떤 대우를 받느냐 하는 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그네들은 방 세 개 정도가 되는 아파트에다가 월 우리 한화 이백만 원 상당이 되는 금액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받아보지 못해서 모르긴 하지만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뭐냐? 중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말이죠. 그와 그 수준을 다 하는 얘기가 아니라 호국 영웅들에 대한 국가 유공자들에 대한 예우가 미흡하다 하면은 애국심이 결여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 애국심이 누구한테 말하는 거냐면 우리 후세들에게 후세들의 애국심이 결여로 인해서 국가 유사시에 과연 육이오 전쟁 시와 같이 동원이 되겠는가 걱정돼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기왕에, 기왕에 마이크를 잡은 이상 한 가지 더 여기서 우리 공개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 구정쇄신에 전력을 투구하고 계신 이재현 구청장님께 순서로는 잘못된 걸로 압니다. 잘못되었든 안 됐든 그것은 나중에 제가 처벌 대상이 되면 처벌을 받겠습니다. 저 저희들에게 주실 수 있는, 배정해 수 있는 그 예산 규모가 송신규 의원, 저 우리 의장님도 자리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 가지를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기초생활 수급자 수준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것을 지방정부에서 내는 일은 일 절대 아닙니다. 예산 없는 예산 구에서 짜내서 달라는 얘기도 또 합니다.
지금 정부시죠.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 문제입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에 좀 더 정치하시는 분들 심혈을 기울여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을 단원한테 물을 수가 없어서 이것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청장님한테 잠깐 여쭤보겠, 여쭤보겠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서 우리 늙은이들도 사회의 일원으로 활동할 수 있다 하는 자긍심을 심어주는 것이 이것이 노인 복지 정책이라고 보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 무례한 부탁입니다. 가능성이 있으신지 좀 답해 주실 수 있으신지 묻겠습니다.
제가 인사 말씀. 네, 당연히 해야죠.
가능합니까?
네, 당연히 해야죠.
여러분, 공개석상에서 노인들의 일자리 창출에 심혈을 기울이시겠다는 청장님의 답변이었습니다. 박수로 환영합시다. 저 구의원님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저 오늘 행사는 미처럼 건진, 건진이 풀이네요. 지금 우리들의 일자리 문제를 가지고 심혈을 기울이시겠다는 이 말씀 한마디가 오늘의 행사의 본전을 뺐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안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저 늦은 늦가을입니다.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하시면서 오늘의 갖는 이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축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현 서북구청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